일로 가. 얼른, 뭐가 무서워. 가가. 아니야, 저, <laughs> 아니야, 저게 뭐가 무서워. 눈사람 무너진 거. 가자, 우리 난이. 가자. 어딜 도망가, 어딜 도망가. 일로 가야 집에 가지. <laughs> 난이야. 아유, 안 무서워요. 이리 와. 얼른 와. 난이야. <laughs> 난이야, 저게 뭐가 무서워. 아이고. 아, 아니야? 도저히 안 되겠어? 저거 무서워서 못 가겠어? 그럼 어디로 가? 집에 어떻게 갈 거야? 저기 안 지나가면. 거기로 갈 거야? 저긴 도저히 안 되겠어? <laughs> 난이야, 저게 왜 무서워? 아니, 눈사람 시체 무서워서 오늘 공원에서 다 못 놀았어요? 아이고, 가여워라. 눈사람 시체 그렇게 무서워요? 눈사람이 왜 거기 죽어 있었을까요? 가자.
아니야, 저기 눈사람 시체 있는데? 아직 못 봤어? <laughs> 아니야. <laughs> 어디가? 아니, 어디 가요? 친구야. 아니야, 엄마 봐봐. 아니, 눈사람 시체가 너무 무서웠어? 눈사람 시체가 왜 무서워요? 응? <laughs> 아니야. <laughs>